역사 내내 뱃사람들, 탐험가들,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까지가 반은 사람이고 반은 물고기인 신비로운 생물들과의 만남을 보고해왔어요. 이런 목격담 중 일부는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같은 유명한 인물에 의해 기록되기도 했죠. 또 어떤 경우는 온 마을 사람들이 불가능한 것을 봤다고 맹세할 정도로 함께 목격한 일이었어요. 오늘은 이 전설적인 생물들에 대해 우리가 알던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들 역사 속 실제 인어 목격 사례 열여섯 가지를 함께 살펴볼게요. 영국 해변 인어. 이천십육 년에 폴 존스라는 사람이 페이스북에 올린 게시물에서 영국 동해안의 그레이트 야머스 해변에 떠밀려온 죽은 인어처럼 보이는 걸 발견했다고 했어요. 처음에 사진을 본 일부 사람들은 진짜 인어 시체인 줄 믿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특히 회의적인 관찰자들과 온라인 팩트체커들은 이 유해가 썩은 바다동물, 예를 들어 물범 같은 거일 가능성이 훨씬 크거나 아니면 일부러 만든 소품이라고 지적했죠. 꼬리와 지느러미가 부자연스럽게 보인다는 의견이 많았고 어떤 댓글들은 그게 플라스틱이나 천 같은 재질처럼 느껴진다고 했어요. 게다가 폴 존스가 취미로 모형 피규어를 만드는 걸 좋아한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이 주장의 진실성에 더 의심이 갔답니다. 이런 사건은 오랜 인어 시체 사기 역사에 딱 맞아요. 예를 들어 십구 세기에 피티 바넘이라는 사람이 전시했던 유명한 피지 인어가 있죠. 비슷한 주장들에 대한 현대 분석을 보면 이런 소위 인어 발견들은 대개 썩은 동물이나 유목 또는 의도적으로 만든 소품일 뿐 미지의 수중생물의 증거는 아니라고 일관되게 결론 내리고 있어요. 인도 인어. 이천십칠 년에 널리 공유된 한 동영상에서 인도 어부들이 그물에 진짜 인어를 잡았다고 주장했어요. 그 영상에는 상반신이 사람처럼 보이고 꼬리가 물고기 같은 모습의 형체가 나오는데 윗부분이 왜곡되거나 불완전해 보이죠. 이 동영상은 특이한 외모 때문에 큰 주목을 받았지만 여러 신뢰할 수 있는 기관들의 팩트체크와 포렌식 비디오 분석 결과 그 주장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어요. 조사 결과 영상에 컴퓨터로 만든 이미지나 인공지능 기반 편집 기술 같은 디지털 조작 흔적이 분명히 발견됐거든요. 그래서 이 동영상은 실제 생물의 증거라기보다는 조작된 것으로 여겨지고 있어요. 하지만 모든 인어 이야기가 동영상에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어떤 건 온 마을 사람들이 진짜라고 우기는 무서운 만남에서 비롯되기도 하죠. 짐바브웨 사건. 이천십칠 년 이월 짐바브웨 고크의 지역에 있는 파체무물리댐 근처에서 학교 다닐 나이에 두 소년이 소를 몰다 물에 빠져 익사했다고 해요.
현지 보도에 따르면 소년들이 물속에 이상한 생물을 보고 큰 물고기인 줄 알고 잡으려고 뛰어들었다고 하죠. 목격자들과 지역 지도자들은 그 생물이 소년들을 산채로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지만 부모들이 도착해 울음을 터뜨리자 인어나 물의 정령으로 불리는 그 생물이 아이들을 다시 물속으로 끌고 들어가 이번에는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이어졌다고 주장해요. 사건 후에 지역 주민들은 댐에 산다는 물의 정령들을 달래기 위해 의식을 치렀다고 해요. 한편 당국과 경찰은 이 사건에 대해 공식 수사를 시작했죠. 이 이야기는 현지 언론을 통해 널리 퍼졌고 나중에는 초자연적인 요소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았어요. 일부 짐바브웨 지역 주민들과 근처 다른 댐 주변 노동자들은 이전에도 인어 목격을 보고했는데 그 때문에 물의 정령들이 방해를 했다는 주장으로 공사가 중단된 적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게 바로 그 사건을 둘러싼 주장과 지역 신앙이에요. 인어나 신화적인 생물이 익사를 일으켰다는 걸 뒷받침하는 신뢰할 수 있는 과학적이나 법의학적 증거는 전혀 없어요. 이 사건이 한 마을을 뒤흔들었는데 또 다른 목격 사례는 전 세계적인 관심을 끌었고 심지어 약 십삼억 원 상당의 현상금까지 걸리게 만들었어요. 키리앗 얌의 인어. 이천구 년 이스라엘 북부 해안 도시인 키리앗 얌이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어요. 수많은 주민들과 방문객들이 해질녘의 바닷가 근처에서 인어 같은 형체를 봤다고 주장했거든요. 목격자들은 그 생물이 위쪽은 젊은 여성의 몸통이고 아래쪽은 물고기 몸통을 가진 모습이었다고 묘사했어요. 종종 물 밖으로 뛰어오르거나 바위 위에 잠깐 앉아있다가 바다 속으로 사라지는 걸 봤다고 해요. 처음 목격 보고는 현지 남성 한 분이 해변에서 일광욕하는 여성을 봤다고 생각했는데 그 여성이 물속으로 뛰어들면서 다리 대신 물고기 꼬리가 드러난 걸 보고 깜짝 놀랐대요. 소문이 퍼지면서 흥분이 고조됐고 수백 명의 사람들이 해안가에 모여 그 신비로운 형체를 보려고 했어요. 그러자 키리앗 얌시 당국이 인어 존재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가져오면 천만 달러 상금을 주겠다고 제안했답니다. 천만 달러는 현재 환율로 약 십사억 원 정도예요. 전 세계 미디어의 보도와 관광객 증가에도 불구하고 선명한 사진이나 영상, 생물학적 증거 같은 확실한 증거는 끝내 나오지 않았어요. 결과적으로 키리앗 얌의 인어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현상이 아니라 지역에서 사랑받는 전설로 남아있어요. 인간 물고기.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인도네시아 동부의 케이 제도, 카이 제도라고도 불려요. 라는 외딴 섬에 주둔했던 일본 감시 부대 병사들이 이상한 수중 인간형 생물들을 만났다고 해요. 현지 주민들은 이 생물들을 오랑이칸, 즉 인간 물고기라고 불렀어요.
이야기니어르떠 이 생물들은 키가 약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 피부는 분홍색이나 붉은빛을 띠며 손과 발에는 물갈퀴가 있고 머리나 목 부분에 가시나 융기 같은 게 있었대요. 얼굴은 사람과 물고기가 반반 섞인 듯 했는데 잉어처럼 입술이 없고 넓은 입에 바늘 같은 이빨이 있었다고 하네요. 병사들은 여러 번 이 생물들이 석호나 해변 근처에서 헤엄치는 걸 봤고 때로는 양서류처럼 행동하는 것 같았대요. 한 번은 마을 오두막에 죽은 그런 생물의 시신이 놓여 있는 걸 봤는데 길이가 약 이백육십 센티미터쯤 되고 긴 머리카락에 물갈퀴 달린 팔다리, 몸에 조류 흔적이 있었다고 해요. 현지 섬 주민들은 이 생물들이 민간 전승에 오래전부터 알려져 있었고 가끔 그물에 걸리거나 해안 근처에 사는 걸 봤다고 하면서 오랑 이칸이라고 불렀어요. 카이만. 이천팔 년 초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뉴스에서는 수어브라크의 버펠스 야그스강 근처에서 캠핑하던 친구 무리가 지역 민속에 나오는 카이만이라는 신비로운 인어 같은 존재를 만났다고 보도됐어요. 그들의 증언에 따르면 큰 물소리와 쿵쾅거리는 소리를 먼저 듣고 나서 물속에서 움직이는 창백한 여자처럼 생긴 긴 검은 머리의 모습을 봤대요. 목격자들은 피부가 반짝반짝 빛나고 거의 빛나는 듯했다고 하고 그쪽으로 얼굴을 돌렸을 때 눈이 빨갛게 빛났다고 해요. 가까이 다가간 한 여자는 그 생물이 괴로운 사람처럼 슬픈 울음소리를 냈다고 했어요. 잠시 후에 그 모습이 탁한 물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가 사라졌대요. 지역 민속에 익숙한 남아프리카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사람을 유인해 익사시키는 위험한 물의 정령으로 알려진 카이만의 오랜 전설과 연결지었어요. 이천팔 년 보도가 호기심과 미디어 관심을 불러일으켰지만 물적 증거나 확인된 문서는 전혀 발견되지 않아서 이 사건은 일화적인 것으로 남아 지역 신화에 녹아들었지 확인된 사실로 여겨지진 않아요. 미네소타 인어. 이천십칠 년에 미네소타에서 하나의 신비로운 비디오가 소셜미디어 전체에 폭발적으로 퍼졌어요. 그 영상에는 밝은 노란색 방호복을 입은 두 사람이 호수에서 인어처럼 보이는 존재를 끌어올려 들것에 올리는 장면이 나와요. 목격자라고 주장하는 호주 여행자는 해변에서 쉬고 있다가 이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다고 해요. 멀리서 보니 들것 위에 그 존재는 사람 모양의 상반신과 길고 초록색 꼬리를 가진 것처럼 보였고, 그래서 비밀 실험실 실험이나 숨겨진 수중생물에 대한 엉뚱한 추측들이 쏟아졌죠. 하지만 이 비디오의 섬뜩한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현지 당국이나 신뢰할 수 있는 뉴스 매체에서는 그런 사건이 일어났다는 확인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팩트체커들은 이 영상에 확인 가능한 세부 사항이 없고 그 인어는 살아있는 생물이라기보다는 영화 소품처럼 보인다고 지적했답니다.
오늘날 미네소타 인어는 온라인에서 만들어진 장난으로 널리 여겨지고 있어요. 카메라에 포착된 신비로운 순간이지만 실제로 일어난 만남은 아니에요. 레이디 스미스 인어. 이천십삼 년 시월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레이디 스미스 근처 와이오크 지역의 피사니 두마라는 여성이 지역강에서 인어 같은 존재를 만났다고 주장했어요. 그녀의 이야기니어르떠 물가 근처를 걷고 있는데 여자가 도움을 청하며 우는 소리가 들렸대요. 가까이 가보니 창백하고 사람 모양의 몸에 긴 검은 머리를 가진 존재가 강에서 허우적대고 있었고 그때 아이들 무리가 그쪽에 돌을 던지고 있었다고 해요. 두마 씨는 그 생물이 이시줄루어로 말하며 물로 다시 들어가게 해달라고 부탁했다고 하고 자신은 그걸 도와 물속으로 미끄러지게 해줬다고 말했어요. 그녀의 신고 이후에 다른 지역 주민들이 그 장소를 찾아갔고 일부는 지역의 물 영혼 신앙에 따라 동전이나 재물을 남겼대요. 지역 언론에서는 이야기를 다뤘지만 물리적 증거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고 추가 목격자도 확인되지 않았다고 해요. 그 후 몇 년 동안 가뭄으로 그 강 자체가 말라버려서 더 이상 조사가 어려워졌죠. 결과적으로 레이디 스미스 인어는 지역에서 기억에 남는 이야기로 남았지만 개인적인 증언과 지역 민속에 뿌리를 둔 미확인 사건으로 문서화된 사실이라기보다는 그런 쪽이에요. 베링의 인어. 천육백팔 년에 북동 항로를 찾던 영국 탐험가 헨리 허드슨이 역사상 가장 유명한 인어 목격 기록 중 하나를 남겼어요. 그의 배일진여르떠 선원들이 차가운 북쪽 바다에서 창백하고 사람 모양의 존재를 발견했는데 긴 검은 머리와 여자의 상반신을 가진 모습이었다고 해요. 선원들은 그 생물이 돌아서 물속으로 잠수할 때 배꼽 아래로는 얼룩무늬가 있고 점점 가늘어지는 돌고래 꼬리를 볼 수 있었다고 주장했죠. 이 기록은 초기 해양 민속 모음집에 보존되어 있고 플리니우스 더 엘더 같은 탐험가들이나 세익스피어 같은 작가들의 다른 역사적 인어 언급과 함께 자주 인용돼요. 그 시대는 바다 신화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이 기록 자체는 실제 쓰인 것이지만 역사가들과 해양 생물학자들은 그런 목격이 거의 확실히 물개나 바다코끼리, 돌고래 같은 동물을 잘못 본 거라고 강조해요. 특히 십칠 세기 항해의 혹독한 북극 조건과 시야 제한을 고려하면 더 그렇죠. 그래서 허드슨의 인어는 오늘날 실제 신화 생물의 증거라기보다는 뱃사람들의 전설 일부로 기억되고 있어요. 헤브리디스 인어. 천팔백삼십 년 스코틀랜드 아우터 헤브리디스 제도의 벤베큘라 섬 주민들은 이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인어 전설 중 하나를 보고했다고 해요. 이야기니어르떠 해초를 모으던 농부들 무리가 얕은 물에서 작은 인간 모양의 생물이 튀어 오르는 걸 봤대요.
그건 창백한 피부와 긴 검은 머리를 가진 작은 여자처럼 묘사됐어요. 그 생물을 잡으려고 하자 재빨리 도망쳤고 아이들이 던진 돌에 맞아서 파도 아래로 사라졌다고 해요. 며칠 후 근처 쿨라만에 작은 시신이 떠밀려왔고 주민들은 그게 전에 봤던 이상한 생물과 똑같다고 주장했어요. 민속 기록에 따르면 위쪽 몸은 사람 같고 아래쪽은 물고기 같았지만 세부 사항은 조금씩 달라요. 그 유해는 조용히 모래 언덕에 묻혔다고 하고 지금도 어떤 사람들은 인어의 묘라는 돌을 가리키지만 현대 조사에서는 실제 무덤이라는 증거가 전혀 없었어요. 동시대의 과학적 기록이나 보존된 유해가 없기 때문에 벤베큘라 인어는 오늘날 헤브리디스 민속의 일부로 여겨져요. 그냥 지역 전통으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일 뿐 실제 역사적 사건으로 확인된 건 아니랍니다. 고고학적 인어 해골. 농부가 진짜 인어 해골을 발굴해서 나중에 덴마크 국립박물관에 전시됐다는 이야기가 널리 퍼졌어요. 하지만 그 해골, 흔히 신화에서 하랄스케르 인어라고 불리는 건 예술적인 장난으로 만든 가짜 표본이에요. 진짜 고고학 발견이 아니랍니다. 연구자와 박물관 관계자들은 이게 위쪽 몸통은 사람 해골, 꼬리는 황새치 꼬리를 결합해서 만든 거라고 확인했어요. 일부러 신화 속 수중 인간처럼 보이게 의도적으로 제작된 거죠. 전시 사진이 온라인에서 인어 유해 증거라고 반복해서 공유됐지만 덴마크 국립박물관 공식 소장품 목록에는 그런 게 없고 전문가들은 전체 이야기가 허구라고 밝혔어요. 그래서 이른바 인어 해골은 진짜 암호고고학 유물이 아니라 창의적인 설치물이나 재미있는 전시물로 보는 게 가장 맞아요. 콜럼버스와 카리브해 인어들. 천사백구십삼 년 일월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카리브해를 첫 번째 항해하던 중에 히스파니올라 근처 바다에서 세 마리의 생물이 물 위로 솟아오르는 걸 봤대요. 그걸 인어라고 믿고 일지에 기록했어요. 콜럼버스는 그 생물들이 머리와 어깨를 물 위로 내밀었지만 유럽 민담에 나오는 매혹적인 세이렌과 달리 그려진 것만큼 아름답지 않다고 썼어요. 심지어 얼굴이 좀 남성적이라고까지 관찰했죠. 이 기록은 신대륙 탐험 이야기에서 가장 초기 인어 언급 중 하나예요. 오늘날 역사학자와 해양생물학자들은 콜럼버스가 거의 확실히 매너티나 비슷한 해양 포유류를 봤다고 동의해요. 매너티는 둥근 몸통과 유연한 앞다리, 그리고 똑바로 떠오르는 습관 때문에 멀리서 보면 사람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경험 많은 항해사가 바다소나 여자를 착각했다니 좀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긴 항해 피로, 낯선 종, 시야가 나쁜 상황 때문에 초기 선원들은 그런 오해를 자주 했어요. 그래서 콜럼버스의 인어들은 이제 탐험 시대의 신화와 관찰이 섞인 중요한 예로 여겨져요. 실제 인어족의 증거는 아니랍니다.
액티브 패스 인어. 천구백육십칠 년 여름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메인 아일랜드 근처 액티브 패스를 지나던 페리 승객들은 해안가에 앉아서 연어를 먹고 있는 상반신은 벗은 금발 여성처럼 보이는데 꼬리가 돌고래 같은 이상한 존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 목격 사건은 작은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지역 신문들은 사진까지 있다고 하면서 신비로운 인어에 대한 기사를 실었죠. 일주일 후에 두 번째 목격 보고가 나오자 빅토리아에 있는 관광명소인 언더시 가든스는 그 존재의 증거를 가져오면 이만 오천 달러, 그러니까 약 삼천육백만 원의 포상금을 주겠다고 제안하고 만약 잡히면 숙식까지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일부 주민들은 진짜 인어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기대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회의적이었고 수십 년 후에 진실이 밝혀졌어요. 그 인어는 거의 확실히 주디 올레드라는 여성이 홍보를 위한 기획으로 꼬리 의상을 입고 연기한 거였죠. 오늘날 액티브 패스 인어는 태평양 북서부 지역의 재미있는 민속으로 남아있어요. 진짜 미확인 생물 발견이라기보다는 바닷가에서 잠깐 즐긴 유쾌한 상상력의 순간이었던 거예요. 디어네스 인어. 십구 세기 말 스코틀랜드 오크니의 디어네스에 있는 뉴어크만은 스코틀랜드에서 가장 흥미로운 바다 전설 중 하나인 디어네스 인어의 무대가 되었어요. 천팔백구십 년경부터 여러 여름에 걸쳐 주민들이 바다에서 사람 같은 이상한 생물을 봤다고 보고했죠. 민속학자 월터 트레일 데니슨이 이 이야기를 많이 수집했는데 창백하고 검은 머리의 형체가 팔로 바위 위에 올라왔다가 다시 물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간다고 묘사됐어요. 목격은 항상 멀고 짧아서 목격자들은 정확히 무엇을 본 건지 확신이 없었지만 대부분 물개나 익숙한 바다 동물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 생물은 경계심이 강해서 해변으로 가까이 오거나 자세히 관찰하게 하지 않았죠. 사진이나 물적 증거, 일관된 크기 측정 없이 디어네스 인어는 지역 구전 전통에서 설명되지 않은 채 널리 이야기되는 현상이 되었어요. 몇 계절 후의 목격은 시작된 것처럼 신비롭게 사라졌고 오늘날까지 오크니를 찾는 민속학자와 방문객들을 매료시키는 전설로 남아있어요. 콘월 제너의 인어. 제너의 인어는 영국 콘월의 유명한 전설로 콘월 제너 마을에 있는 세인트 세나라 교회 안에 인어 의자라고 불리는 십오 세기 조각된 벤치 끝부분을 중심으로 해요. 중세 후기 것으로 추정되는 이 조각은 빛과 거울을 든 인어를 묘사하고 있는데 이는 인어 민속에서 전통적인 상징이에요. 조각 자체는 진짜 중세 유물인데 이를 설명하는 전설은 십구 세기까지 기록되지 않았어요. 민속학자 윌리엄 보트렐이 그 이야기를 적었죠. 이야기에 따르면 나이를 먹지 않는 듯한 놀라울 정도로 아름답고 신비로운 여성이 가끔 교회 예배에 참석해서 아름다운 목소리로 교구민들을 매료시켰대요.
젊은 지역 가수 매튜 트루엘라가 그녀에게 반해서 예배 후에 따라갔고 둘 다 다시는 보이지 않았어요. 몇 년 후 펜두어 코브 근처의 뱃사람들은 바다에서 인어가 올라와서 자기 수중집 입구를 막고 있는 닻을 들어달라고 요청했다고 해요. 그녀는 남편이 자신을 기다린다고 말했는데 마을 사람들은 그게 매튜를 가리킨다고 믿었죠. 오늘날 역사가들은 이야기가 조각이 만들어진 훨씬 후에 붙여진 민속이라고 동의하지만 진짜 중세 유물과 드라마틱한 바다 풍경, 로맨틱한 전설이 어우러져 제너의 인어는 영국에서 가장 오래가는 인어 이야기 중 하나가 되었어요. 일본 엔주인 사원의 인어 미라. 엔주인 사원의 인어 미라는 오카야마현 아사쿠치시에 있는 불교 사원 엔주인에 보관된 작은 표본으로 길이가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예요. 미라와 함께 같은 상자에 보관된 손글씨 메모에 따르면 이건 겐분 시대인 천칠백삼십육 년에서 천칠백사십일 년 사이에 토사, 지금의 고치 현바다에서 어망에 걸려 잡혔고 그 후 오사카로 옮겨져 후쿠야마의 부유한 고지마 가문이 사들인 뒤 메이지 시대 후반쯤 엔주인 사원에 기증되었다고 해요. 이 미라는 위쪽 몸통이 영장류처럼 머리카락, 눈썹, 팔, 손이 있고 아래쪽은 비늘과 지느러미가 있는 물고기 같은 모습인데 지역 신앙에서는 일본의 인어인 인교로 여겨져 보호와 건강, 장수 같은 힘을 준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사원에서는 이걸 신성한 물건으로 전시하고 질병이 유행할 때 앞에서 기도를 드리기도 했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구라시키 예술과학대학교 연구자들이 컴퓨터 단층 촬영, 엑스레이 촬영, 전자현미경 관찰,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 그리고 디엔에이 분석을 했어요. 그 결과 몸통 부분은 진짜 동물 몸이 아니라 주로 천, 종이, 솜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금속필로 고정하고 모래와 숯을 섞은 반죽으로 코팅한 뒤 포유류 털, 물고기 피부, 아마 복어 피부, 그리고 육식 물고기의 턱과 이빨 같은 동물 부위를 붙인 거죠. 아래쪽 절반은 진짜 물고기에서 온 거로 아마 민어류일 거예요. 재료 연대 측정으로는 십구 세기 초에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니 메모에 적힌 천칠백삼십육 년에서 천칠백사십일 년 포획 이야기는 거의 확실히 전설이나 판매를 위한 과장일 가능성이 크고 학자들은 이제 이 미라를 실제 인어가 아니라 에도 시대에 정교하게 만든 속임수 물건으로 보고 있어요.